한때 거셌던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인 노재팬은 점차 사그라들고 예스 재팬 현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통업계 전반에서 일본 제품과 관련 콘텐츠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유통 관계자는 일부 쇼핑몰에서 진행된 일본 애니메이션 팝업 매장이 불황 속에서도 큰 인기를 끌면서 주요 백화점들도 일본 관련 상품에 주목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월 더현대 서울에서 열린 점프샵 팝업 스토어는 하루 평균 사천 명 이상의 방문객이 몰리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원피스, 하이큐, 주술회전 등 인기 일본 만화 관련 굿즈와 체험형 이벤트가 제공되었습니다. 식품업계 역시 예스 재팬 흐름에서 예외가 아니며 일본 맥주 브랜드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유월 출시된 삿포로 맥주의 저감 맥주 삿포로 생맥주 칠십은 품귀 현상을 겪으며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주류업계 관계자는 일본 맥주가 노 재팬의 직격탄을 맞았지만 최근 예스 재팬으로 빠르게 회복하는 분위기라고 밝혔습니다. 패션 업계 또한 일본 브랜드 라인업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무신사 등 온라인 패션 플랫폼은 일본 스트리트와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를 적극 소개하고 있습니다. 언더커버, 베이프, 와이쓰리 등 일본 브랜드와 국내 유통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광복절과 같은 시기에 예스 재팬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내세우긴 어렵지만 소비자들이 일본 제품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관련 상품 개발에 집중하는 분위기라고 설명했습니다.